자, 여러분, 김인섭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무려 77억을 받아 챙겼습니다. 그 77억이라는 돈을 받아 챙긴 이유는 그냥 이재명하고 친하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누군가가 친하다고 77억 받아본 적 있으십니까? 그 대가가 뭐였냐면 백현동의 용도를 상향시켜주는 조건으로 김인섭이 거기에 개입해서 이재명한테 용도 4단계 상향시켜줄 수 없는 땅을 용도 4단계 상향을 시켜주면서 자연 녹지 지역을 무려 4단계 상향시켜서 엄청난 아파트를, 옹벽 아파트를 만들어 냈습니다. 그게 바로 백현동 사건입니다. 이재명한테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왜 용도 변경 4단계 해줬냐고 이야기하니까 이재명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국토부에서 협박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국토부에 협박이 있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옛날에 정치인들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런 자리에서는 거짓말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재명은 달랐습니다. 거짓말이었습니다. 재판을 여는 내내 협박했다는 사람들이 나타나질 않았습니다. 자, 어떤 사람들이 재판장에 들어왔을까요? 국토부 공무원, 성남시 공무원, 그 다음에 식품연구원, 이전을 하려는 식품연구원 공무원 다 불려 나와서 법정 앞에서 증인 선서하고 위증의 벌을 받겠다고 그들이 다 나왔습니다. 그들한테 다 물어봤습니다. 협박받았다는 것을 들어본 적 있거나 혹은 협박을 느꼈거나 그런 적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어느 누구도 협박받은 적이 없다. 협박한 적 없다. 협박을 왜 듣느냐? 라는 이야기만 법정 안에서 증언이 되었습니다.